Every time I search for the light, I find the dark. Left standing face to face. Even though we seem to cast so far away, I'll be wishing that you'll never change.
안녕하십니까, VJ 스캐럽입니다. 오늘은 2B와 함께 당진에 있는 아미미술관을 왔습니다. 제가 예술에 대해 이해가 깊은 것은 아니지만 혹시나 당진에 방문하시는 분들 중에 미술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예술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입장료는 사람 한 명당 6,000원입니다. 아미미술관의 주소는 오른쪽 위에 띄워드리겠습니다.
우리 너 영상 잘 나오게 해줄게.
일단 아미미술관은 옛날 학교 건물을 리모델링한 것 같았습니다.
영상 잡고
일반적인 미술관 형태가 아니고 옛날 학교 같은 복도와 교실 같은 공간에 예술품이 존재해 있었습니다. 일단 시간이 모자라신 분을 위한 짧은 정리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미술품은 고전이 아닌 현대미술 위주로 세팅되어 있었습니다. 저같이 예술에 깊은 관심이 없는 사람도 그냥 즐기기엔 적당했습니다. 조금 더 깊이 있는 예술을 원하시거나 재방문할 정도로 볼거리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잘 찍고 있지? 아, 앞에 잘해.
거짓말 이름까지 지었어, 남경민. 여기 아까 봤잖아. 그만 가자, 여기.
왜? 본 거 또 볼 수도 있지.
아,
그럼 내가 문 열어줄게. 문 여는 걸 나가는 거 찍어.
응.
지금 찍고 있지?
예.
예쁜 사진이나 동영상, 어떤 예쁜 그런 컨텐츠를 남기실 목적이라면 아미미술관을 추천합니다.
응.
아니, 사람들이 다 너에 대해서 궁금해하는데 너에 대해서 더 찍으면 안 돼?
아, 나의 궁금해. 내가 뭔데, 씨발. 내가 뭔데 궁금해.
투비.
아이,
너에 대해서 엄청 궁금해하는데 너 좀 찍으면 안 되냐고.
아니, 아니. 이미 얼굴 팔려가지고.
그럼 여기서 2B가 무엇인지 한번 네이버 검색으로 찾아보겠습니다. 어떤 형태를 이루고 있는지 2B가 네.
아, 잘 찍어줄게.
핑크트리. 핑크 핑크. 핑크 복도. 복도가 영어로 뭐야? 복도가 영어로 뭐야?
나중에 이거 쓰기.
투비는 이 핑크 나무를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어?
미술관에 많진 않지만 간간히 예쁜 소녀들도 보입니다. 예쁜 소녀들.
제가 뽑은 건 아니지만 파란색 깃털이 여기 있었습니다. 제가 뽑은 건 아닙니다.
오, 바람직한. 한번 찍어, 이거.
신사임당 화관을 재현해서 그린 거예요.
아, 이게 신사임당이요?
네. 충청도 같은 경우에는 신사임당이 그렸다고 진위 여부는 밝혀지지 않았는데 기정사실화가 돼가지고 이렇게 충청도가 그려져 있고 안견이라고 써있는 환자 같은 경우에는 기정사실에서 신사임당이 안견의 책을 가지고 그렸다는 거에서 안견의 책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 거울의 세계에는 세간의 작품.
아, 예.
당진에 이런 곳도 있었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8년 동안 있었는데 이런 곳 있는 것을 8년 만에 알았네요.
아직 통일이 안 됐으니까.
자, 이 작품 같은 경우에 사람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저 모습은 무슨 모습이다?
음.
뒤에.
여우 모양.
그치, 늑대. 자, 나도 똑같이 따라. 다시 올라가 볼까 한번? 2B? 올라가 볼까?
음.
근데
음. 도장?
그렇지. 집문서, 땅문서, 계약 이런 게 생각났잖아.
음.
나도 같은 생각이었어.
예.
이런 유대감, 이런
연필.
끝이야? 여기 적혀있잖아.
음.
해바라기 꽃이라고. 무슨 생각이 안 들어?
해바라기 연필?
그렇지. 나도 그 생각했어. 자, 이거 무슨 생각 들어?
비행기.
이게 비행기야 우주선이지.
우주선.
무슨 생각? 2B 뒤에.
한번 요쪽으로 와서 가장자리를 쭉 한 바퀴 돌아줘. 왜냐면 이런 것도 나와야 되거든.
다 찍었어요, 아까. 저기 올라오면서요.
아, 그래? 잘했어.
일단 여기 한번 찍게.
그러니까 요런 것도 한번 쭉 찍어줘.
오늘 1일 카메라맨이 되어준, 카메라를 들고 여러 부분을 저의 지시에 따라 찍어준 2B에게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드는 하루였습니다. 작은 미술관을 좋아하신 분들이라면 당진의 아미미술관을 꼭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찍고 있지?
예.
저런 거 막 찍고 있지?
날씨가 좋을 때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안에 예술 작품을 소소하게 보는 재미도 있지만 밖에 그 자연, 꽃, 나무 나아가서 어떤 풍성한 생태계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미술관이었습니다.